남성로퍼 신고 책꽂이 5종 비교, 시스맥스, 탐사, 예다움, JUNBI, 아카데미 조립 영상. 5위입니다. 화이트 컬러 시스맥스 서랍 책꽂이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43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간편한 설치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4위입니다. 아카데미 북앤드 L형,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간이 책꽂이로 활용 만점. 지금 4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용적인 디자인과 놀라운 할인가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탐사 길이조절 책꽂이, 블랙, 간편한 수납, 공간 활용에 딱 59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의 공간을 부드럽게 채워줄 예다움 아린 책꽂이. 크림 색상이 아늑함을 더하고 넉넉한 1단 수납으로 아이의 책을 보기 좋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JUNBI 미니 책꽂이로 책상을 산뜻하게 1단 혼합 색상 선반이 공간을 밝혀줍니다. 간편한 정리.